알타이어 중에 고비라는 말이 있습니다. 고비. 고비는 몽골어인데요, 거친 땅이라는 뜻으로서 이게 어디 있느냐면 몽골과 중국 중간에 아시아에서 가장 넓은 고비 사막 지대를 말합니다. 매년 우리가 황사를 경험하잖아요. 그 황사가 바로 이 고비 사막에서 불어 넘어오는 거죠. 우리가 가끔 사용하는 고비를 못 넘었다라고 하는 표현도 역사적 그 사건이 있어요. 몽골족이 중국을 공격해올 때 거대한 고비 사막을 넘지 못하고 우회했다라고 하는 데서 비롯되었습니다. 누구나 한평생 살다 보면 인생의 고비를 만납니다. 그 중에 어떤 고비는요, 예측 가능한 고비도 있지만 어떤 고비는 또 예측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때 우리 특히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그 어려운 인생의 고비 사막을 넘어갈 수 있고 또 어떻게 그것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야곱에 관한 이야기인데 야곱에게도 고비가 찾아왔습니다. 야곱은 형 에서를 피해 도망가는 중이죠. 무엇 때문에 그렇게 됐습니까? 형 것을 탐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장자권 가로챘어요. 또 형에게 줄 축복권을 아버지 속여서 가로챘습니다. 이 사실을 안 형 에서는 조용하게 야곱을 제거하려고 했습니다. 야곱이 이 사실을 알고 도망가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가는 길은 도망자의 길이죠. 당연히 불안한 도피길입니다. 졸지에 부모, 형제, 고향 등지고 도망가는 야곱은 아무것도 갖지 못한 모든 걸 잃어버린 신세가 되었습니다. 처음에는요, 형만 속이면 될 줄 알았어요. 축복만 가로채면 모든 것이 다 자기 것이 될 줄로 알았습니다. 그러나 세상 만사가 다 자기 생각대로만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는 압니다. 아무리 머리 회전이 빠르고요, 계산을 잘한다고 해도 결국 인생은 제한적이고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 인생을 자기가 주관하려고 할 때 결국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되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는 언제나 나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계심을 믿고 그분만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면서 살아갈 때 우리 인생의 놀라운 역사를 맛보게 될 줄 믿습니다. 아마 지금 도망가는 야곱은 그런 것들을 뼈저리게 느끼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야곱이 도망가는 그 길은 멀고 험했습니다. 지금 도착한 루스라고 하는 곳인데요. 이 루스라고 하는 곳은 그가 처음 도망간 브엘세바에서 85km 떨어진 곳이에요. 지금이야 차로 고속도로 같은 경우는 뭐 1시간이고 갈 수가 있고요. 조금 뭐 돌아 돌아 간다고 하면 2시간, 3시간이면 갈 수 있는 길 아닙니까? 그런데 그때 도보로 간다고 하면요, 3일 길을 가야 했어요.
혼자서 그 길을 가는 것은 외롭고 지치는 길입니다. 또 앞으로 가야 할 그 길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런데요, 루스에 도착해 보니까 이미 해가 지고 있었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거기서 그 밤을 지내게 된 그는 잠을 자야 하니까 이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누워 잠을 청합니다. 근데 그 꼴이 말이 아니죠. 내가 이러려고 형 속이고 아버지 속이고 여기까지 왔나? 그 생각 들었을 겁니다. 거기다가 돌로 베개로 삼고 자야 하니까 신세한탄이 절로 나옵니다. 돌베개 아무리 편해봤자 돌베개 아닙니까? 거칠고 딱딱하지요. 잘못 자다가는 입 돌아갈 거예요. 실패도 이런 실패가 없습니다. 다시는 경험하고 싶지 않은 길이에요. 그렇게 누웠는데 어둠이 내렸다고 그랬어요. 그 어둠이 이 야곱의 가슴에 사무치듯 내려앉았을 겁니다. 지금 그 어둠은요, 야곱의 상황을 말해주는 듯합니다. 돌베개는 앞에 펼쳐질 인생을 말해주는 듯해요. 그러나 여러분 아십니까? 인생의 일몰은 하나님의 사닥다리를 볼 때라는 거예요. 야곱이 그렇게 불편하게 잠을 잡니다. 근데요, 얼마나 피곤했던지 그렇게 자는데도 잠을 잘 잡니다. 잠을 자다가 꿈을 꿔요. 근데 그 꿈속에서요, 뭐가 보이느냐면요, 하나님의 사닥다리가 보이는 거예요. 땅에서 하늘에 닿는 사닥다리에는요, 하나님의 사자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습니다. 꿈을 꾸면서도 야곱이 놀랬을 겁니다. 야, 이게 무슨 꿈일까? 야, 이게 무슨 꿈일까? 여러분, 꿈은 항상 상징을 품고 있죠. 상징 없으면 그거 다 개꿈이에요, 여러분. 상징적인 행위나 물건들이 등장하기 마련인데 야곱의 꿈에도 뭐가 등장했다고요? 사닥다리가 나옵니다. 사닥다리가 상징하는 것은요, 인간과 하나님의 연결 통로예요. 그리고 그 사닥다리가 하늘에 닿았다라고 하는 것은요, 지금 야곱이 있는 장소와 하나님이 연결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장소가 보통 장소가 아닌 거죠. 여러분이 삶의 현장에서도 하나님과 잇닿은 그런 사닥다리가 연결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이 야곱의 보기에는요, 흥미로웠을 거예요. 천사들이 뭘 그렇게 하려고 내려갔다 올라갔다 할까? 여러분도 궁금하지 않습니까? 왜 사자들이 그렇게 오르락 내리락 했을까? 그러니까 천사가 올라가는 것은요, 그 택한 백성의 간구를 천사들이 받아가지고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내려오는 거는요, 하나님의 그 간구를 들으시고 그 보호하심과 도우심을 사람들에게 내려주시기 위해서 그걸 받아갖고 천사들이 내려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지금 천사들이 뭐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그 사닥다리 속에서 연결점을 만들어내는 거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간구를 막 올려드리고, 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 인간들의 택한 백성들에게 응답을 열심히 내려주시는 것을 연결해 주는 거죠. 그 모습을 보고 있는 야곱은 얼마나 놀라운지 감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글 성경에는 본즉, 본즉, 본즉 이렇게, 본죽이 아니고 <laughs> 본즉, 본즉 이런 표현이 세 번 나오거든요. 근데 사실은요, 우리 표현은 본즉 이렇게 얘기했습니다만은 감탄사예요. 보라 사닥다리를, 보라 하나님의 사자를, 보라 여호와를. 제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만은 이렇게 했지 않았을까? 야, 보라 사닥다리다. 야, 봐라 하나님의 사자다. 야, 봐라 여호와다. 그러면서 그 마음속에 그 흥분과 기쁨과 감사가 충만하게 되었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이런 꿈 꾸고 싶지 않습니까? 맨날 개꿈만 꾸다가 이런 꿈 꾼다고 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늘문이 열려서요, 하나님이 나타나시고 말씀하시는데, 내가 올려드린 그 간구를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그리고 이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응답을 내려주시는 그 놀라운 꿈, 그 꿈만 꿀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요, 꿈보다 해몽이라고 그러잖아요. 꿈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꿈을 어떻게 이루어가느냐가 더 중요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요, 꿈속에서 약속을 하십니다. 야곱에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게 13절에서 15절 말씀인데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할렐루야. 지금 외국에 나가 있는 우리 수영이나 우리 두보라가 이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 다 이루기까지 이룰 때에 돌아올 것이다. 자, 여러분 이 말씀 한번 자세히 봤으면 좋겠습니다. 13절 말씀 보니까요, 하나님이 그 위에 서셨다라고 말씀하셔요. 하나님이 그 위에 서셨다.
그 서셨다라는 표현은요, 우리 섰다 이렇게 표현하지만 히브리어에는 그 의미가 좀 깊어요. 확고부동하게 딱 서신 거예요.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그린 겁니다. 야곱은 그 하나님을 보면서요, 든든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는 막 상황과 형편에 따라 막 흔들흔들하고 지금도 막 쫓기는 상황 아닙니까? 그런데 그 하나님이 딱 서서 우리를 살펴보고 계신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과 이삭의 하나님이다. 야, 이게 무슨 뜻일까요? 왜 자꾸 하나님은요, 자기를 소개할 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지금 뭐 야곱이니까 야곱은 뺐습니다만 자기 조상들의 이름을 붙여서 말씀하시나요? 근데 이 부분을요, 새번역 성경에서는 좀 다르게, 색다르게 표현을 했어요. 뭐라고 표현했느냐면 이 말씀 보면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거예요. 나는 주 너희 할아버지 아브라함을 뭐 해준 하나님이요? 보살펴준 하나님이요. 너의 아버지 이삭을 뭐 하는 하나님이요? 보살펴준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얘기는 내가 너의 조상들도 그렇게 보살펴줬다. 그 보살펴주시는 하나님을 강조하는 그런 이름인 거죠. 이렇게 야곱에게 말씀하시는 이유도 있겠죠. 왜 그래요? 너 지금 불안해하고 염려하고 가야 할 길이 멀어서 근심 걱정 있겠지만 내가 너희 조상들 보살펴준 것처럼 내가 너도 보살펴줄 거다라고 하는 뜻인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감격스러웠겠습니까? 지금 혈혈단신 홀로 인생의 모든 풍파를 온몸으로 감당해야 할 이 야곱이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얼마나 힘이 되었을까요? 특별히 그 조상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하나님의 자기를 소개했던 것은 아브라함 때에 약속했던 그 약속을 지금도 이루어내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의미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아브라함 죽었어요. 이삭은 아직 살아있지만 힘이 없는 노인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하나님 말씀하신 그 언약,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그 언약을 반드시 성취하여 주실 분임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그 약속이 네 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줄 것이다. 두 번째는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동서남북에 퍼져나갈 것이다. 세 번째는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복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다. 참 놀라운 약속 아닙니까? 근데 이 약속은요, 그 두 번째 약속을 중심으로 해서 앞뒤로 감싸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두 번째 약속이 뭐예요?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동서남북 퍼져나갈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중심적인 메시지를 가지고 앞뒤로 싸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놀라운 약속 아닙니까? 생각하지도 못했던 약속이에요. 자기 자신의 힘으로는 정말 이루지 못할 것인데 하나님이 약속 주시고 그것을 이루어 주시겠다고 하시는 겁니다. 그게 바로 그 약속이 네 자손이 동서남북 퍼져나갈 것이다 라고 하는 그 핵심적인 말씀이 다 담겨져 있죠. 여러분, 동서남북으로 퍼져나간다는 것은 온 세계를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하는 표현 아니겠습니까? 그 동서남북을 퍼져나가도록 도우시는 하나님. 여기서 퍼져나갈지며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 말의 표현에는요, 단순하게 자리를 넓힌다라고 하는 뜻이 있는 게 아니라 여기는 또 다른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요. 그 동서남북을 퍼져나가려고 할 때 방해하는 세력들을 모두 끊어버리고 하나님이 점점 확산할 수 있도록 도우신다라는 의미예요. 자기 혼자는 이걸 할 수가 없어요. 동서남북 퍼져나가는 거. 그런데 하나님이 그 앞에 있는 모든 어려움, 또 방해하는 세력, 그거 다 끊어버리고 나가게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신 거죠. 여러분이 아무리 동서남북으로 퍼져나가려고 해도 그것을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떤 계획을 세우고 인생의 어떤 목표를 가지고 쭉쭉 나가려고 하는데 문제가 있어요. 어떨 때는 물질의 문제가 있고요. 어떤 때는 건강의 문제가 있고요. 어떤 때는 가족의 문제가 있고요. 어떤 때는 상황 자체가 그렇게 받쳐주지 않는 문제들이 있고요. 그것들이 방해가 돼서 내가 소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 약속하신 그 방해 세력들 다 끊어버리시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죠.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주시면 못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믿으십니까? 더군다나 마지막 약속 보니까요, 그 모든 것들을 이루기까지 하나님께서 야곱을 떠나지 않겠다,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신 거예요. 이것은 초월자이신 하나님이 야곱의 인생의 역사 속에 내재하면서 함께 하시면서 자기의 하나님의 주권적 목적을 가지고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곱이 자기가 막 자기 힘으로 동서남북 가려고 막 해도 안 되는 것인데 하나님이 그렇게 되도록 끌고 나가신 거예요. 끌고 끌고 끌고. 여러분, 교회마다 표를 붙여놓고 그것을 이제 보게 하는 것이 있잖아요. 우리도 표를 세우지 않았어요. 그런데 어떤 교회들은 이런 표 해놓은 교회도 있더라고요. 온 세계에 하나님의 복음을, 또 1000명의 선교사로 온 세계를 섬기는 교회. 아, 멋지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가슴 뛰는 주제예요. 우리가 온 세계를 복음으로 섬길 수만 있다면 그런 영광이 어디 있겠습니까? 특별히 예수님 말씀하신 것 중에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되라 말씀하신 지상 명령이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일단 꿈은요, 크게 크고 크게 갖고 볼 일이죠.
그래서 동서남북으로 퍼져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생각해 보니까 우리 교회는 너무 거창한 거를 안 하려고 애를 썼거든요. 왜냐하면 너무 거창하게 했는데 안 이루어지면 속상하잖아요. 그런데 꿈이라고 하는 건 꿈이니까 좀 넓게 잡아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그동안은 안에만 관심 가졌다고 한다면 이제는 하나님 맡겨주신 세계적 사명에게도 관심 가져야 해요. 우리 교회 한 가지 제가 가지고 있는 소원은요, 선교사 파송이에요. 지금 선교사를 얼마씩은 우리가 도와드리고 있지만 우리 교회가 파송해서 나간 선교사님은 한 분도 없어요. 다른 데 교회에서 파송한 선교사님을 우리가 좀 도와주는 거죠. 그 개념을 잘 아셔야 돼요. 어쨌든 간에요, 이게 우리 세계적 사명에도 관심을 가져야 하는데 그 세상에서 방황하는 영혼을 구원하는 사명, 이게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 겁니까? 그러기 위해서 동서남북으로 퍼져나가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요, 여기서 여러분 잘 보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기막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해요. 동서남북으로 퍼져나가는 것 좋지요. 해야 합니다. 말씀드렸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져야 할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단순히 퍼져나가는 것에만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왜 동서남북을 말씀하실 때 자손의 약속 뭐 이런 거 하셨습니다마는 그 약속을 그냥 말씀하시면 될 텐데 그 꿈에서 뭘 보여주셨어요? 하늘문이 열리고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먼저 보여주셨을까요? 여러분 잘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기 전에는요, 하늘문이 먼저 열려야 한다는 거예요. 하늘문이 먼저 열려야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진다는 뜻입니다. 하늘문이 열리지 않았는데 내 고집, 내 힘, 내 노력으로 뭔가 하려고 해도 안 된다는 거예요. 사실 야곱이 자기 힘으로 동서남북 다 갖고 싶었던 거 아닙니까? 아버지 장자권 뺏고 형 거 뺏고 아버지 축복권 자기가 뺏고 그러면 동서남북 다 얻을 줄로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이 하늘문을 열어주셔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요, 우선순위를 이렇게 잘못 잡을 때가 많아요. 내 힘, 내 노력, 내 기지를 가지고 발휘해서 동서남북을 뚫으려 합니다. 근데 그게 우선이 아니래요. 먼저 하늘문이 열려야 동서남북도 뚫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열어주시지 않는데 어떻게 동서남북이 열릴 수 있겠습니까? 이거는 하나님의 섭리인 거예요. 그리고 우주가 움직여지는 원리인 거예요. 우리가 만약 실패한다면 그 실패는 결과의 실패가 아니고요, 선택의 실패예요. 결과는 선택에서 비롯되는 거죠. 아무리 좋은 결과를 내려고 해도 처음 선택이 잘못되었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선한 결과가 나오겠습니까? 여러분, 동서남북 바라봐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보기 전에 먼저 하늘문이 열리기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의 계획을 먼저 보지 마시고요, 하늘문을 먼저 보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2023년에 그 하늘문이 열리는 역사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퍼져나갈 수 있습니다. 혼자 힘으로 이걸 하려고 하면 지치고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먼저 하늘문이 열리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동서남북 나가기 위해서 무엇을 계획하셨습니까? 하늘문을 열리셨습니까? 동서남북 나가기 위해 무엇에 힘쓰셨습니까? 하늘문을 열리셨습니까? 동서남북 나가려고 하니까 무엇이 고민입니까? 하늘문은 열리셨습니까? 우리가 어려움 부딪혔을 때 하늘문이 열려야 합니다. 그 하늘문이 열리는 비결이 뭘까요? 바로 말씀과 기도예요. 그 말씀과 기도가 내 삶의 고비를 넘게 하는 생명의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이 기도하지 않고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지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문을, 하늘의 문을 열 수가 있겠어요? 교회도 마찬가지 않습니까? 교회 아무리 뭐 교회 프로그램이 좋다, 뭐 시설이 좋다, 뭐 등등 뭐 해도 하늘 문을 열리지 않은 교회라고 하면 그게 교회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하나님과의 그 은밀한 관계에서 건강하지 않으면 그 영성이 높이 차고 올라갈 수가 없어요. 반대로 우리가 우리 인생의 고비를 넘어갈 때 비록 육신의 몸은 거친 광야와 언덕을 오른다고 해도 우리의 영혼은 그 말씀과 기도로 인해서 그 말씀의 날개와 기도의 날개를 활짝 펴고 힘차게 은혜 위에 창공에 올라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성령의 바람을 타고 나면 어떤 위기라도 능히 극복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부터요, 금요기도를 다시 시작하려고 해요. 조심스럽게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금요기도에 생각하고 오늘 말씀을 놓고 생각해 보니까 이름을 이렇게 붙였으면 좋겠어요. 하늘문 금요기도회. 네. 그래서 현장에서만 합니다. 밴드로 방송 안 하고요. 뭐 몇 분이 나오시든, 뭐 한 분이 나오시든 두 분이 나오시든, 뭐 나오시는 분 같이 기도하자. 그래서 우리가 어려움, 이 2023년 문제와 어려움들 다 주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문이 열리기를 소원하는 그런 금요기도회가 됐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요, 이 하늘문을 열리기 위해서는요, 이곳까지 연결하시는 하나님이 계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야곱은 그냥 하나님 본 게 아니고 하늘문이 열려서 자기가 있는 이 삶의 현장까지 그것이 연결되었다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놀라운 일이죠. 아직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았고요. 여전히 도피의 길을 가야 해요. 지금 야곱이 그거 봤다고 해서 뭐가 상황이 바뀌어지고 자기 삶이 갑자기 낭떠러지에서 그 꼭대기로 올라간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 피곤한 삶이 아직도 기다리고 있지만 야곱의 마음에는 이제 뭐가 생기게 됐을까요? 믿음이 생기게 됐을 것이고 하나님께 대한 신뢰가 생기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게 꽃피었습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어 지켜주신다는 것보다 더 귀한 약속이 어디 있을까요? 그리고 야곱에게 지금 약속하신 게 뭐예요? 그거 다 이루기까지 내가 너 떠나지 않겠다. 그러니까 반드시 너 내가 약속한 거 이룰 것이다 라고 하는 거, 그걸 들었으니 또 얼마나 감격스럽겠습니까? 야곱이요, 이 모든 것을 보고 잠이 깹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을 하죠. 16절 17절 말씀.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어디 계시다고요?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하늘 문이요 이제 야곱에게로 내려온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이 사실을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지금 하나님이 야곱과 함께 하심을 깨달은 거예요. 멀리만 보였어요. 하나님 손에 잡히지 않았어요. 그리고 자기는 하나님과 별로 상관없다고 생각했는지도 몰라요. 그런데 이제 보니까 하나님이 자기를 떠나지 않으셨고 한 번도 자기를 버리신 적도 없었고 이제 자기와 함께 하심을 눈으로 직접 볼 수 있도록 역사하셨어요. 그렇게 봤더니 그가 있는 그 자리가 뭐가 됐어요? 하나님의 집, 하늘의 문이 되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있는 이 자리는 어떤 자리입니까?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면, 성령님이 여러분과 오늘 성가대 찬양처럼 여러분에게 임하셨다면 여기 하나님 집 아닙니까? 그리고 하늘의 문이 아닙니까? 이제 그 문이 열려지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믿음으로 그 하늘의 문을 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